지금 우리는 성경을 내 마음에 품는 성례 사순절을 진행하면서 사순절의 깊은 묵상과 또 마가복음 성경 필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일 목요일 깊은 묵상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전라남도 해남에 땅끝 마을이 있습니다. 두 발로는 더 이상 전진할 수 없는 땅이요 끝입니다. 인생에도 땅끝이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더 이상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상황에 놓일 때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끝이라는 말을 일컬어서 끄트머리라 했습니다. 끝이라는 말과 머리라는 말의 합성어입니다. 땅끝 마을은 사실 바다의 시작점입니다. 바벨론 포로를 통해 땅끝을 경험한 유다 백성들에게도 거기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기로부터 새롭게 출발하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에게도 십자가는 땅끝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부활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끄트머리의 은혜입니다. 이런 글이 사순절 묵상집에 있었습니다. 묵상하신 분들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땅끝에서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후에 홍해 앞 땅끝을 만났습니다. 도저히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는 바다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그곳이 땅끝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가르시고 바다의 문을 여셔서 다시 새로운 길로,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땅끝에 서 있지만, 땅끝을 만났지만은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나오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곳에서 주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시작을 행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 보면 마치 인생의 땅끝을 만난 것처럼 고통 중에 거하고 있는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보니까 수로보니게 족속이다. 그러면서 이방인이다. 그렇게 이 여인을 소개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두로 지방의 한 집에 들어가셨는데요, 어떤 특별한 사역을 목적으로 오신 게 아닙니다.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 두로 지방으로 오신 게 아닙니다. 보니까요, 아무도 모르게 따로 시간을 갖기 위하셔서 주님께서는 이 두로 지방에 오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말씀을 보면은 주님께서는 낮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한 연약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주님을 찾는지 식사할 겨를도 없는 거예요. 제자들도 너무나 바쁜 삶을 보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밤에 한적한 산에 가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또 쉬시기도 하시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따로 시간을 갖기 위해서 조용히 드러내지 아니하시고 이 두로 지방에 오셔서 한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요, 이 주님의 시간을 깨트린 한 인물이 등장하는데 그 사람이 바로 이 여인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냥 쉬시려고 하셨어요. 특별한 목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주님 앞에 주님께서 두로 지방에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소식을 듣고 한 걸음에 달려와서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자신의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이 자신의 그 딸을, 그 고통 중에 있는 병든 딸을 고쳐달라고 간절히 간구하였습니다. 오늘 사순절 다섯째 주일 부스러기라도 라는 제목으로 오늘 이 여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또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귀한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새 힘을 얻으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요, 여인은 자신의 문제 앞에서 예수님께로 삶의 방향을 돌렸습니다. 자신의 문제 앞에서 예수님께로 삶의 방향을 돌렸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제가 같이 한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 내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아멘. 여기 말씀 보니까 이 여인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무명입니다. 이름을 모릅니다. 그런데요, 이 여인 앞에 긴 수식어가 붙어 있습니다. 어떤 수식어입니까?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 이런 수식어, 긴 수식어가 붙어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이 여인의 이 고통과 삶이 인생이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가 짐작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수식어 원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이런 이름표 딱지 붙어있는 인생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 여인의 상황이에요. 이름은 모르는데 너무나 안타까운 인생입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 이 여인의 인생이에요. 이 여인의 삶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마치 땅끝에서 절망하고 포기해야 되는데요, 주님께서 그동안 소문 들었던 주님께서 이 두로 지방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그 집으로 달려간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인생 앞에서, 문제 앞에서 그 문제만 바라보고 그 문제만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 문제 앞에 주저앉아 있으면 하루 종일 울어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문제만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시선을요, 하나님께로 드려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을, 우리 인생의 방향을 주님께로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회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아버지의 품을 떠난, 떠난 이 둘째 아들이 언제, 언제부터 회복이 되었습니까? 언제부터 소망이 임하게 되었습니까? 그곳에서 실패한 자리에서 아무도 의지할 수 없는 그 연약한 돼지가 먹는 열매도 먹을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아버지의 집을 다시 바라보면서 아버지 집으로 마음을 돌이켰을 때에 삶의 방향을 아버지 집으로 가야 되겠다 그렇게 작정했을 때에 이 둘째 아들이 비로소 소망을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자신의 소망대로 아버지 집으로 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요, 삶의 방향을, 기술을 예수님께로 방향을 돌려야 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교통수단을 이용함에 있어서 비행기보다 기차나 자동차를 더 선호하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뼈아픈 사건이지요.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십이일 일본에서 있었던, 일본에서 일어났던 항공기 사고, 그 사고가 삶의 패턴을 바꾸게 됩니다. 당시 항공기는 도쿄를 출발해서 오사카로 가는 짧은, 비교적 짧은 어, 거리 비행을 위해서 이륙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이륙한 지 십이 분 만에 뒤쪽에서 폭발음이 몇 번, 한두 번 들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치명적인 이 배의 손상이, 이 비행기의 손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뒤에 보면은 이 꼬리가 수평도 있지만은 수직 날개가 있습니다. 수직 날개가 하나 세워져 있고 수평 꼬리가 양쪽으로 있지 않습니까? 이 수직 날개가 폭발로 떨어져 나간 거예요. 저는 비행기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항공의 원리를 잘 모르지만 이 보니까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곳에 있는 그 수직 날개가 떨어져 나가면서 유압이 손실하게 되고 손실되었고, 그러면서 통제 불능이 되었습니다. 방향을 자유자재로 좀 해야 되고 고도도 높였다가 낮췄다가 해야 되는데 통제가 되지 않되는 거예요. 기장과 부기장이 이 다른 전기장치나 다른 어떤 방법을 통해서 아무리 선회하고 그리고 비상 착륙을 하려고 해도 되지 않습니다. 마치 이백 킬로미터로, 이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그 자동차에 핸들이 없는 것과 똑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속도는 있는데요. 비행기가 얼마나 빨리 날아갑니까? 추락하지 않기 위해서는 속도, 기본적인 속도를 유지해야 됩니다. 기본적인 고도를 유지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떨어지지 않는 겁니다. 부딪히지 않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수직 꼬리 날개가 떨어져 나가면서 그 상태가 안 되는 거예요. 도저히 이 방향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요, 높, 낮아진 고도, 급격하게 떨어진 낮아진 고도를 높이지 못하고 방향을 틀지 못하면서요, 군마현에 있는 산 능선에 이 비행기가, 항공기가 부딪힙니다. 비행기가 큰 비행기예요. 그 당시 탑승객이 오백이십사 명이 탔고 단 네 사람, 생존자는 네 사람이었고 오백이십 명이 그 자리에서 어, 생명을 잃게 되었습니다. 충격적인 사건이잖아요. 비행기 최첨단 그런 장치라 그러는데 이 비행기가 그 짧은 거리입니다. 불과 이렇게 해서 한 시간 정도면은 도착할 수 있는, 아무도 그런 예상을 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는요, 비행기 타기를 주저하게 되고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하게 되는 그런 하나의 삶의 패턴이 바뀌어졌다고 합니다. 속도도 중요하지만 방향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내 뜻대로 방향을 움직여야 됩니다. 멸망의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심판의 방향, 죽음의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선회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회가 있을 때 선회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생명을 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요, 항상 방향을 우리가 주시해야 됩니다. 내 인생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내 인생이 늘 하나님을 주목하고 있는가? 예수님을 찾고 있는가? 인생 속에서, 한 주간의 삶 속에서 나는 주님 앞에 시간을 구분하여서 주님 앞에 기도드리고 있는가? 주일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한 시간뿐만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그곳에서 나는 언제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있는가? 예수님을 향하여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주님께로 늘 방향을, 기술을 돌리고 있는가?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저자가 미상입니다. 누가 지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이 짧은 시편이지만은 이 시편을 통해서 저자가 얼마나 하나님을 향한 은혜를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빌론 포로에서 귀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너진 성전을 다시 수축하게 되고 재건하게 됩니다. 그때에 많은 주위의 대적자들이 이 방해하게 되고 조소와 멸시를 이 사람에게 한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속에 큰 낙심과 절망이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주위에 도와주는 사람 없고요. 성전을 재건하는데 주위에 많은 대적자들이 비웃음거리가 되게 되고 이 사람을 조롱, 조롱하고 그리고 멸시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이 사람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시편 백이십삼 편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께로 방향을 돌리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번 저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천천히 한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이 조소, 비웃음거리 이야기, 비웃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멸시, 영혼에 넘쳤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멸시와 조소, 비웃음거리 그것을 보지 않고요, 그 문제 앞에서 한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그 문제 앞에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귀한 신앙의 방향을 돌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말씀 보십시오. 이 절에 보니까요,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다리나이다. 저는 이 시편 기자의 이 고백이 너무 마음의 은혜가 되는 거예요. 종들이 누구를 바라봐야 됩니까? 상전의 손을 바라봐야 돼요. 상전의 손이 나에게 무엇을 지시하는가? 나에게 무엇을 명령하시는가? 늘 시선을 일을 하면서도 상전의 얼굴을 보고 상전의 표정을 보고 상전의 손끝을 바라봐야 됩니다. 신실한 여종은요, 여종, 여주인을 날마다 주목하는 종이에요. 여주인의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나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실까? 나에게 어떤 명령을 주실까? 나에게 어떤 사명을 주실까? 늘 종들은요, 상전의 손끝을 바라보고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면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려야 됩니다. 문제 앞에서, 절망 앞에서도요, 이 시편 기자는 이 시편 백이십삼 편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하나님께로 삶의 모든 방향을 돌리면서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께서도 문제 앞에서 절망하거나 결코 낙심할 것이 아니라 많은 꼬리표가 붙어있지만은 오늘 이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정말 떼고 싶은, 내 힘이라도 떼고 싶은 그런 꼬리표가 붙어있다 하더라도요, 결코 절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찾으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나오셔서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심으로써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회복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여인은 예수님께 부스러기라도 달라고 간절히 구했습니다. 여인은 주님의 발 아래 엎드려서 부스러기라도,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주십시오, 그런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인은 자신의 땅을 고쳐달라, 자신의 딸을 고쳐달라, 그렇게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귀신 들린 이 어린 딸, 불쌍한 딸을 고쳐주십시오. 그때 우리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이십칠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이십칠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아멘. 여기에서 자녀는 유대인을 칭하고 개들은 이방인을 칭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주님의 모습하고는 다릅니다. 인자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긍휼이 많으신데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이방 여인을 싫어하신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심으로써 이방 여인이 낙심하고 낙담하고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우선순위를 말씀하시는데 보니까요, 자녀로 먼저 배불리게 먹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이방인들에게, 먼저 유대인들에게, 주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먼저 귀한 은혜를 선포하시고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시고 그 후에 이방인들에게 순서대로 복음을 전할 것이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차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에 이 주님의 말씀을 들은 이 여인, 자신을 향해서 개라고, 개들이라고, 그리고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이 말씀을 듣고 난 뒤에 이 여인이 했던 고백, 위대한 고백 아닙니까? 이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멘. 이 아이들이 이 음식을 먹고 떡을 먹을 때 부스러기를 흘리지 않습니까? 부스러기를 흘립니다. 그러면은 이 상 아래에 있는 개들이 와서 그 부스러기를 먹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먼저 이 자녀들에게 배를 불리도록 그렇게 하겠다, 떡을 먼저 주겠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요, 주님의 말씀에 낙심하지 하고 돌아가지 않고 절망하고 집으로 간 것이 아니라 주님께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맞습니다. 옳습니다. 그렇지만 상 아래에 있는 개들도 자녀들이 먹다가 흘리는 부스러기를 주워 먹습니다. 저에게 부스러기라도 주십시오. 부스러기를 간구했습니다. 이 여인의 신앙, 이 여인의 마음이 참 얼마나 귀합니까? 큰 은혜가 아니라 하더라도 저는 너무나 미천하고 이방인이고 부족하기에 하나님의 큰 은혜 감당할 수 없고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저에게 부스러기 은혜라도, 작은 은혜라도, 적은 은혜라도 저에게 하나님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베풀어 주십시오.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이 여인이 지금 주님 앞에 엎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의 겸손함 아닙니까? 낮아짐이에요. 겸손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매일 내리는 만나를 먹고 살았습니다. 만나는 생명입니다. 만나를 통해서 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지나가게 됩니다. 긴 세월입니다. 하루하루 만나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정말 생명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이 일 년을 본다면 하루는 부스러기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먹다가 남은, 먹다가 흘려버리는 그런 부스러기 아니겠습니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하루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 않아도 살 수 있는 뭔가가 있을 것 같고, 그렇지만요, 하루 이 부스러기의 은혜를 아셔야 됩니다. 하루, 하루도 그렇습니다. 스물네 시간 있는데 일 분 부스러기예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일 분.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셔야 됩니까? 일 분이 쌓여서 한 시간이 되고요. 그리고 일 분이 쌓여서 스물네 시간이 됩니다. 하루가 쌓여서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되고 일 년이 쌓이고 전 평생이 되는 것입니다. 부스러기를 하찮게 여기고 부스러기 그것을 시원찮게 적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을 수도 없고 그것 받아도 자기 교만으로 끝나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매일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만나를 내려주십니다. 만나 양이 많은 양을 거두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루 먹을 수 있는, 그 다음날 먹을 수 있는, 하루 먹을 수 있는 양을 거두었지 않습니까? 그 다음날 남겨두니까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서 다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겁니다. 또 만나를 주우러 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십 년 동안 훈련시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일생 가운데 부스러기, 하찮다, 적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인생이 아니라 부스러기라도 좋습니다. 자녀들이 아이들이 먹다가 상 아래로 떨어지는 부스러기, 그거라도 저에게 주십시오. 그런 겸손함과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신앙과 우리의 고백이 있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인생이, 전 인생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능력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찬양 가운데 행복이라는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 가사가 이렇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요, 정결하게 살아야 되고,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는 삶, 감사하며 사는 삶, 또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는 삶을 살아야 되고요.
눈물 날 일이 많이 있지만은 기도할 수 있다는 것, 그게 감사 아닙니까? 억울할 일이 많습니다. 지금 가서도 따지고 싶어요. 그때 왜 그랬냐고 지금 가서도 묻고 싶습니다. 억울해요. 그렇지만요, 내가 왜 참습니까? 주님 때문에 참는 거예요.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지시기까지 참으신 주님, 인내하신 주님, 오래 참으신 주님, 지금도 주님께서는 나를 위해서 참고 계신다는 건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 성격 같아서는 가서 따지고 묻고 싶고 내 성격대로 하고 싶지만요, 내가 참는 것은 다른 것 아닙니다. 힘이 약해서도 아니에요. 힘도 있지만은 우리 주님께서 참으셨으니까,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지금도 참고 계시니까, 주님 때문에, 십자가 때문에 참는 삶. 행복은 다른 곳에 있는 게 아닙니다. 행복은요, 내 삶 가장 가까이에 있습니다. 멀리 멀리 파랑새가 있는 게 아니에요. 행복은 언제나 내 삶 가운데, 내 삶 가운데 부스러기처럼 정말 작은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가 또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감사로 영광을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룻이 나오미와 함께 시어머니를 모시고 모압에서 철저히 실패하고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가 보니까 돌아올 때가 보리추수하는 때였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흉년이 아니라 기근 때문에 멀리 모압 갔는데요, 그곳에서 가족 다 잃고 이 나오미는 룻 자부 데리고 베들레헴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와서 보니까 한창 보리추수가 시작을, 시작이 되었습니다. 룻은 그 보리추수하는 그때에 베들레헴에 와서 다 낯설지요. 사람도 낯설고 지형도 낯섭니다. 그곳에서요, 그 다음날부터 어디로 갑니까? 추수하는 밭으로 갑니다. 추수하는, 보리 추수하는 때니까 밭으로 가서 양식을 달라 하지 않고요, 일꾼들, 이 장정들이, 소년들이 열심히 추수하면서 이 배, 이제 그 추수를, 보리를 베면서 이 나아갈 때에 맨 뒤에 후미에서 이 룻이요 따라가면서 이삭을 줍는 거예요. 떨어지는 이 나다를 줍습니다. 참 이 여인으로서 하기 힘든 겁니다. 사람 아는 사람도 없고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그 맨 뒤에 따라가면서 좀 거리를 두고 따라갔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 룻이 얼마나 열심히 성실히 일을 했던지 잠시 밥 먹는 시간 외에는 또 와서 줍는 거예요. 그 하루 종일 주워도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루는 보니까 보아스가 이 일꾼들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완전 다 이렇게 이삭을 조금씩 이렇게 좀 뽑으라는 거예요. 보리를 이렇게 좀 뽑아서 뒤에 룻이 지금 줍고 있으니까 주울 것이 있도록 그렇게 또 명령을 하였습니다.
이 이삭 줍는 거 너무나 하찮은 일입니다. 하기 싫은 일입니다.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런데요, 룻은 아무런 불평하지 않고 하루 종일 가서 그 추수하는 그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워다가요, 저녁에 어머니에게 드리는 거예요. 나오미에게 이것을 드리면서 오늘은 이 밭에 가서 주웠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어머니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이 있기를 원한다. 그렇게 또 축복을 하고 기도를 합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런데요, 이 놀라운 것이 뭔지 아십니까? 이 룻은 그곳에서 이삭만 주운 게 아니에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되고요. 가서 보니까 그 밭이 누구의 밭이었습니까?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보아스의 밭. 하나님께서 보아스의 밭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소녀들을 통해서 보아스가 다 소리를 들은 거예요. 그러면서 나오미와 룻이 이 모압에서 얼마나 큰 어려움을 당했는지, 그리고 어떤 형편 중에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는지 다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성실하고 아름다운 어머니를 잘 공개하는 룻이 마음에 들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후에 보아스와 결혼을 하게 되고 다윗의 계보에 오르는 다윗의 조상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그 이삭 가운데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만약 룻이 이삭 줍는 것 하찮다, 그냥 포기하고 불평하고 원망했으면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마치, 마치 룻이, 룻이 이 이삭을 줍듯이 오늘 이 여인, 수로보니게 여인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부스러기라도 좋습니다. 그것이라도 저는 감사합니다. 그것이라도 저는 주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부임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요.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로 향하십시오. 주님께로 눈을 들어서 주님께로 삶의 방향을 조정하십시오. 그리고 이삭이라도 부스러기라도 감사합니다. 매일 내려주시는 그 작은 것에 늘 감사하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나아가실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을 허락해 주시고 이 여인의 소원을 들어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 일생을 새롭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이런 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 가운데, 또 가정에서 예배드리시는 우리 모든 권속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은혜를 사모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문제 앞에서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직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로 삶의 방향을 바꾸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찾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부스러기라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부스러기라도 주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받게 도와주시고 하루하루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회복시켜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제 앞에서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땅끝이 새로운 시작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땅끝을 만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다시 새롭게 역사하시는 새로운 길로 살 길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귀한 놀라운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로 향하기를 원합니다. 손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께로 향하는 모든 인생마다 우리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이 그 인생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 하나님께서 고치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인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부스러기라도 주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 부스러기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여, 적은 것도 작은 것도 하찮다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룻이 이삭을 줍듯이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만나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루하루의 삶이 쌓여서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되고 전 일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전평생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매일마다 베풀어 주시는 부스러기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차고 넘치게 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구하는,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 앞에 올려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